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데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눈물이 흐르시나요? 나는 그냥 별일 없이 평범하게 살기를 바라는 건데 그게 이렇게나 힘든 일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어떨 때는 이렇게 힘든 내가 잘 이해가 안 되기도 합니다. 나 정도면 환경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살만한데, 세상엔 나보다 더 힘든 사람들도 많을 텐데 지금 내가 느끼는 이런 감정은 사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유 없는 힘듦은 없고 그 힘듦이 영원히 가지도 않을 거라는 사실을요. 오늘 영상에서는 불안하고 우울하고 막막하고 힘든 마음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저는 당신의 심리치료사 김든든입니다. 힘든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해야 할 첫 번째는 벗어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벗어나지 말고 계속 힘들라는 건가? 사람 놀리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벗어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벗어나려고 애쓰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힘든 마음을 이해하는 과정 없이 지금 바로 벗어나려고 한다면 잠깐은 벗어날 수 있을지 몰라도 그 마음은 곧 또다시 나를 찾아올 거예요. 당장 벗어나려고 우리가 시도하는 일들은 이런 것들이죠. 외로우니까 아무나 불러서 만나기, 그렇게 배고프지 않은데 배민에서 뭐 시켜서 막 먹기, 아무 생각 없이 주말 내내 유튜브 보기, 웹툰 보기, 넷플릭스 보기. 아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요? 저도 많이 해봤거든요. 이런 것들이 그렇게 효과가 없다는 걸 이제는 우리 알잖아요. 너무 견디기 힘들 때 마취제 맞듯이 잠깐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내 마음을 바꿔주지는 못한다는 걸요. 정말 마음을 바꾸기 위해서는 먼저 이 마취제를 멈출 필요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내가 느끼는 것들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그렇게 힘든 거 맞나? 괜히 투정 부리는 거 아닌가? 나보다 힘든 사람들도 많은데 내가 힘들다고 징징대면 안 되지 않을까? 오버하지 마. 다 이렇게 살아. 힘들긴 뭐가 힘들어. 라고 스스로에게 생각하면서 내가 느끼는 것들을 별거 아닌 걸로 만들고 싶은 그런 마음의 목소리가 들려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내가 힘들면 힘든 거예요. 다른 사람이랑 그걸 비교할 필요는 없어요. 누가 정해놨나요? 불안 점수가 70점 이상 돼야 힘든 걸로 인정할 수 있다. 이런 거 누가 법에 정해놨나요? 무슨 일을 겪지 않았어도 괜찮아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돼요. 내가 힘들면 힘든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고 우울하고 힘들다. 이건 인정하고 말고의 문제도 아니고 누굴 납득시킬 필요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신호거든요. 마음에 뭔가 문제가 있어 라고 보내는 신호예요. 근데 그걸 무시한다는 거는 신호를 꺼버리는 거죠. 그러면 위험 경보 신호가 꺼지니까 소리는 안 들려서 귀는 편하겠죠.
안 시끄럽고. 하지만 진짜 문제를 들여다보고 해결할 기회를 잃는 거잖아요. 신호를 꺼버리지 말고 잘 듣고 필요한 일을 하자고요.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힘든데 어떻게 해줘야 될지를 모르는 거거든요. 나 자신한테. 그걸 인정해버리면, 그래서 내가 진짜 힘든 게 돼버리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지? 막막하고 잘 모르겠는 거죠. 그러니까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진짜 힘든 거 아니야. 그거 인정하지 마. 너 괜찮은 거야. 이렇게요. 충분히 이해가 돼요. 그 마음도. 우리의 마음속의 한 부분이 힘든 걸 인정해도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러니까 그냥 최대한 멀리하고 느끼지 마 라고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충분히 이해가 되죠. 오히려 그 힘든 마음이 나를 삼켜버리려는 상황에서 나를 보호해 주려고 그런 말들을 하는 거니 고마운 부분인 거죠. 그런데 만약 방법이 있다면요. 힘든 마음을 달래고 치유할 방법이 있다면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그 부분도 아마 더 좋아할 거예요. 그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도 설득할 수 있고 여러분을 보호하는 그 부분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을요. 그 방법이 뭘까요? 쫓겨서 도망가지 말고 돌아서서 바라보는 겁니다. 힘든 마음이 들 때 바로 벗어나려는 시도로 그 마음을 마취해버리지 않고 별거 아닌 걸로 치부하는 마음도 잘 설득했다면 한번 여러분의 마음의 눈으로 그 힘든 마음, 힘든 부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평소에 우리는 이렇게 힘든 마음을 바라보지 않아요. 아마 이렇게 바라보는 게 처음인 분도 있을 거예요. 상담을 하다 보면 내담자분들도 처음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항상 그 마음과 같이 있긴 하죠. 그래서 익숙하죠. 근데 내가 힘든 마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힘든 마음에게 등을 보이면서 쫓겨다니고 있죠. 우울이든 불안이든 도망치거나 따라오지 못하게 하려고 뭘 집어 던지면서 공격을 하거나 안 보려고 눈을 가려버리거나 그만 좀 따라오라고 호통을 칠 때는 있어도 내가 중심을 잡고 그 마음을 바라보는 일은 없었을 거예요. 불안이든 우울이든 무기력함이든 슬픔이든 뭔가 모를 이름 붙이기 어려운 힘듦이든 쫓기던 상태에서 180도 돌려서 그 마음을 바라보고 똑바로 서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바라보세요. 그럼 보일 거예요. 그 마음이 어떤 모습인지, 어떤 모양이나 형체일 수도 있어요. 빨간 공, 큰 바위, 블랙홀의 형상, 비 맞은 유기견처럼 보인다는 분도 있었어요. 내 모습 혹은 지금의 나보다 어린 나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화가 나 있을 수도 있고 기운이 없이 축 처져 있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어떤 모습이어야 한다는 건 없으니까 모든 모습이 옳아요. 당신의 마음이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인 거예요. 먼저 그 모습을 가만히 시간을 두고 바라보세요. 섣불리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마음이 밑에서부터 올라올 거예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생각이 있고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마음이 있어요. 위에서 내려오는 생각이 도움이 될 때도 많죠. 계획을 세우게 해주고 합리적으로 판단하게 해주고 돈 관리도 해주고요. 그런데 생각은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에서는 오히려 방해가 돼요. 그래서 섣불리 뭘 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생각은 참 섣부르고 조급할 때가 많아요. 생각으로 다가가다 보면 또 내 마음이 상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마음, 이 마음을 따라야 돼요. 이 마음을 잘 느꼈다면 아마 따뜻함과 이 마음이 같이 올라온다는 걸 느꼈을 거예요. 이런 종류의 따뜻함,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장면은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이의 모습이죠. 평온하고 연결되어 있고 충분한 느낌. 따뜻함과 함께 어떤 마음이 올라왔다면 그 마음을 따라서 당신이 바라보고 있는 그 부분에게 해주세요. 위로하고 싶은 마음일 수도 있고요. 다가가고 싶을 수도 있어요. 안아주고 싶을 수도 있고요. 슬픔에 공감이 돼서 같이 울고 싶을 수도 있고요. 그 부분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을 수도 있어요. 저는 답을 모르죠. 당신의 마음이 알고 있죠. 여기까지 잘 왔다면 당신의 힘든 마음이 어떤 식으로든 변화했다는 걸 느꼈을 거예요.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의 삶이 많이 바뀔 거예요. 마음이 힘들 때 이 방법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를 하려고 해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분들한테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또 한 가지 얘기를 드릴 텐데, 먼저 이 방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요. 제 직업이 심리치료사예요. 심리치료를 학부와 대학원 합쳐서 6년 정도 심리학 공부를 했고, 치료사로서 내담자를 만나서 심리상담을 한 거는 6년 차가 된 것 같아요. 그 중에 여러 심리치료 방법들을 접했거든요. 제가 처음 공부했던 이론은 사이코 드라마예요. 심리극. 내 내면에 있는 장면들을 몸으로 연극으로 표현해보는 치료법인데, 정말 마음속에 억눌렸던 감정들을 강력하게 표현하게 해주는 굉장히 매력적인 치료 방법이에요. 그리고 석사 때 지도 교수님이 정신분석 전문가셔서 정신분석 관점에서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을 2년 동안 했죠. 정신분석도 마음속에 깊은 욕구와 숨겨져 있는 것들, 그냥 보면 모르는 것들을 발견하게 해주는 정말 멋진 치료법이죠. 그리고 제가 심리치료사로서 내담자들을 상담하면서 접했던 수많은 이론들, 게슈탈트, 포커싱, 에릭소니언 최면치료 등등 그런 치료법들 중에 내담자분들께 적용해보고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느꼈던 것이 바로 IFS 치료라는 심리치료 방법이거든요. 우리 내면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이 어떤 감정이나 욕구를 우리 자신에게 올려보내든 그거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부분들이고, 이런 부분들의 역할을 인정해주고 보호가 필요한 내면의 힘들고 약한 부분을 치유해줄 때 더 이상 보호하는 부분들이 보호할 필요가 없어져서 그런 심리 증상들이 사라질 수 있다는 치료 방법이거든요. 우리 마음을 굉장히 따뜻하게 바라보고 치유로 이끌어주는, 그러면서도 치료 효과도 아주 좋은 멋진 치료 방법인 것 같아요.
이런 치료법들을 조합해서 내담자분들께 가장 도움이 되었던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거니까 꼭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담자들에게는 뭐 말로만 전달해 드린 게 아니라 상담에서 이렇게 도와드린 거죠. 그 과정을 통해서 내담자분들은 불안이 낮아지고 우울한 상태에서 힘을 얻게 되고 중독의 문제들의 욕망의 강도가 줄어들어서 편안해지고 삶에서 마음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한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추천을 드린 거고요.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잘 적용해 보시면 분명히 마음의 변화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잘 되시면 가장 좋은 거고, 그런데 어떤 분들은 혼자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어렵냐면 내 마음을 바라보는 것까지는 웬만하면 하실 텐데 그 부분을 바라봤을 때 따뜻함이 안 올라오는 분들이 있어요. 오히려 화가 나거나 비난하게 되거나 무감각해지거나, 그러면 또 다른 부분이 이 접촉을 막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접촉을 막는 부분을 다룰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과정은 말로 설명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어서 만약에 이런 것들이 정말 필요하신 분이라면 제 상담에 오셔서 저랑 같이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으로 주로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 어느 지역에 있으시든 뵐 수가 있죠. 영상을 보시면서 상담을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간혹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메일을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온라인 1대1 심리상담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러면 페이지로 연결이 되거든요. 거기서 살펴보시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이렇게 화상 상담 혹은 전화 통화로 저를 만나보실 수 있고 저랑 치료 과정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행복하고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